제가 딜템을 올리는 게 두세 개밖에 없거든요. 라일라 야포 이거 외에는 없어가지고 모데카이저 특성상 하이, 탱으로 하이브리드 하는 게 나아요. 아, 룬이요? 자, 제이스잖아요? 씨씨가 좀 많으면은 여기서 재생의 바람에서 소생이 아닌 불굴의 의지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오늘은 소생으로 갈게요. 어차피 그다지 씨씨가 좀 센데 음, 갈만하다. 들어가 봅시다. 여기서 끌어. 이거는 그랩으로. 어? 내가 킬 먹으면 안 되는데. 어쩔 수 없죠. 그러면 이건 정글을 위한 템으로 바꿔줍시다. 바로 이렇게. 딜교 성립이 안 돼요. 제가 지금 이를 저, 이를 찍어가지고 씨에스를 챙겨주면서 삼 렙을 한번 봅시다. 제이스가 모데한테 딜이 그렇게 박히진 않아요. 지금 랭게임 하는 게 티어 올리기 편하지 않나. 그건 아닙니다. 그 일정 티어 이상 올라가지 않는 한, 아, 예를 들어서 골풀 구간 분들은 이 주 뒤에 돌리세요. 자, 이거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벌레들은 걸르고 가야지. 그럼 따지? 자, 씨에스 쳐내주고 이렇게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자, 지금부터는 자, 여기서 공 써주고 밀치기가 빠졌죠? 그럼 죽은 거죠 뭐. 보이죠? 와도 이겨요. 이거랑 이게 있기 때문에 제이스는 밀치기가 빠지면은 모델을 못 잡아요. 자, 들어오겠죠? 그렇지. 어서 오고. 이렇게 이기적인 대교 해주시면 됩니다. 재생의 바람이면 더블유 있기 때문에 돼요. 음, 하고 싶으면 와봐. 안 되죠. 대포 못 참지? 대포 못 참지. 그래.
내가 늘 말하잖아. 밀치기 빼지 말라고. 그래, 씨에스 하나 더 먹고 가. 화공탱을 가는 이유가 있나? 이것도 그냥 취향 차이예요. 제가 봤을 때 그냥 화공이 뭔가 제 취향에 맞더라고요. 빨라지면서 이제 터트리는 데미지 들어가고, 또 이제 아무래도 모데가 속도로 이제 따라가야 되다 보니까 그 따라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음, 균열도 물론 좋습니다. 그냥 이것도 취향, 취향 차이로 가시면 돼요. 확정이 될 것 같아요. 야, 왜 싸워 또? 아, 씨. 아니, 너 그거 왜 타? 아니, 아, 우리 씨, 하나라도 잘라야 되는데. 아이, 씨. 아니, 스킨은 pentakill이, pentakill 아니면 암흑별인데. 아, 야, 싸대기 마렵다. 놀랐겠지. 이걸 내가 져 하면서. 아, 그냥 여기 씨, 삼 인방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, 그냥. 아, 와, 너 그거 줬어? 장난, 장난침? 와, 이 와중에 씨에스 때리고 있어, 진짜. 근데 이게 지금 일회용이에요. 아펠이 결국에 가인이나 수은을 갈 거란 말이에요. 네, 의미가 없죠. 이렇게 선 넘는 거야. 이런 거 잘라야 된다. 그렇지. 이런 거 잘라야 돼. 이러면 와, 무조건 와, 싸워야 돼. 그냥 닥치고 와. 우리는 지금 선택에 그게 없어. 야, 이런 거. 그렇지. 가자, 가자. 야, 이거 안 돼, 안 돼. 스킬로 봐야 돼. 야, 좋았다, 좋았어. 잘했다, 잘했어. 야, 넌 뭐야? 아, 근데 이거 데려가야 돼.
아, 에, 앞, 앞에를 봐줘. 여기, 여기, 여기. 그치, 그치. 어. 잘라, 잘라. 아니야, 잘 됐어, 잘 됐어. 너, 너 집 가. 가. 아니, 제이스도 좀 세. 아니야, 아니야. 둘이 자르지? 어, 나이스. 끝났다. 빅토르 보이면 지지. 아, 이걸 이겼다, 이씨. 쓰레기들아, 이씨. 아, 힘들어. 아, 지지.